수입차 부품 매장 부품나라라는 곳을 운영하고 있는 윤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IT 쪽에서 계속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쩌다가 수입차를 좀 접하게 돼가지고 남자라면 좀 수입차 타보고 싶고 그렇잖아요. 남자들의 감성이라는 그 미국차 위주로 좀 머슬 카 위주를 좋아했었는데요. 크라이슬러 300C, 200C, PT 크루저, 지프 그랜드 체로키 동호회 활동도 해보고 거기서 정보 공유도 해보고 고장나는 부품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보는 도중에 서비스 센터에 가보니까 금액적으로 상당히 부담이스럽더라고요. 부품값이 수입차 거의 한 대 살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거에 대해서 직접 구매를 해보니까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같이 뭐 세차 번개도 하고 활동도 하고 모임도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한 분 한 분 부품을 구해드리다 보니까 그것도 입소문이 나는지 인원들이 많아지더라고요. 수중에는 아마 그때 당시에 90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부품을 한두 개씩 시키고 또 팔면 또 시키고 그거로 계속 재투자를 하게 됐죠. 사업을 하다 보면 그 가장 중요한 게 자금 흐름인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입금받는 금액도 있고 이제 나갈 돈도 있고 뭐 주문을 새로 해야 할 돈도 있는데, 이런 자금 흐름들이 제일 막히는 부분이 재고 부분이었어요. 저희는 계속 해외에서 수입을 하고 있고 거기에다 판매는 계속 해야 하는데 판매는 되지 않고 나가는 부품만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자금 흐름이 좀 어려웠는데요. 이대로 재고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미리 사놨던 거를 과감하게 다 풀어버리고, 그래, 내가 직접 오너로서 중고차를 하나 구매를 해서 타보면서 그 고질병을 판단을 해야겠다. 차를 한 대 한 대 이제 저렴한 거를 사다 보니까 차가 한 7대인가? 그렇게 산 적이 있어요. 남들이 보기엔 좀 이제 돈 많이 벌어서 중고차를 저렇게 많이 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저는 이제 나름 중고차를 샀던 이유가 고질병을 발견하기 위해서 그 중고차들을 다 타본 거죠. 이제 제가 직접 느껴본 거는 이제 어떤 부분이 고장이 많이 나더라. 그래서 저는 그 위주로 부품을 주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새 부품만 또 찾으시는 게 아니라 소비자 입장에서 또 중고 부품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중고차를 타던 거를 손님이 필요하시다면 하나씩 뜯어서 드리기도 했어요. 그렇게 뜯어서 드리다 보니까 이것도 사업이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중고차를 사서 하나씩 또 뜯기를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 부품으로도 판매가 되더라고요. 배터리는 일단 제네레이터 교체해보고 나셔서 볼트수 보고 나서 하세요. 돈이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충전이 잘 되면 굳이 갈 필요 없으니까. 네. 취미생활이 돈으로 이어질지는 누가 알았겠어요. 일단 취미를 이렇게 살려서 제 직업을 만들었다 보니까 일상생활에서 아무래도 취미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을 좀 살려서 직업으로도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고민 많이 해보십시오. 그러면 꼭 사업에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